ああ、今日はすごくいい天気だな。総督からの連絡はまだ来てないなら、今日 も街を見て回るか？
그러니까 스토리 얼마나 시킬지 모르겠네. 어,
こんにちは、漂白者閣下。
장관부 시종.
総督府の侍従デミアンと申します。
다미안.
こちらの手紙を総督から預かっております。
다미안 왜 이렇게 나오는 데가 많냐, 그지?
重要な内容のため、お早めにご確認ください。
이름. 어, 아우구스타한테서 편지가 왔나봐요.
噂をすればなんとやらだな。何が書いてあるんだ？我にも見せてくれ。
えっと、オーガスタの状況が片付いたみたい。
어.
約束通り総督府で会えるって。
아, 그래. 저번에 만나기로 해놓고 내가 그거 당했잖아. 최, 퇴짜 맞, <laughs> 퇴짜 맞았잖아. 그, 걔네들, 저기 어디야. 일곱 언덕. 아니지. 사냥터인가? 거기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지.
多分、狩猟に関する話じゃないかな。
음,
タイミングよく来たね。アブ、行こう。
え、今すぐ？へへ、真面目な話なら邪魔しないぞ。
지금 이제 만나나 보네요.
でも、後でゆっくり聞かせてもらうからな。何かあったら呼んでくれよ。
오케이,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저... 아, 이게 안 익숙해. 활공 이거 바로 되는 거. 아, 근데 활공 점프에 쿨타임 있다.
あんまり。
아, 그렇네.
この 先に総督 府が。
활공 점프가 쿨타임 있네. 아, 아.
オーガスタが手配してくれたんだ。入ろう。
어, 이쪽으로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야, 여기네요. 장관실. 여기서 뽑았으면 됐는데, 캐릭을. <laughs> 그러면 픽 눌렀다고? <laughs> 어, 앉아있는 거 봐. 아니, 요런 데서는 턱을 괴고 앉는 게 국룰인가? 아니, 칼을 든다고, 갑자기? 왜요? 어? <laughs> 가오 레전드인데? 가오 레전드로 잡는데. 아니? 갑자기 뭐야?
어? 갑자기 칼을 던지시는데요? 오! 뭐 이래놓고 사실 실력을 확인해보려고 그랬다. 뭐 이러겠지. 아니, 갑자기 때리네. 역시 어? 아르고노사의 인정을, 인정을 받은 어?
あ、見事な腕だ。覚悟はしていたが、先ほどの戦いぶりは世の予想を上回るものだ。
아, 예상외였다.
やはりコロッセオの高台にいては戦士の魂がはっきりと見える。
음, 멀리서 봐서 제대로 실력을 가늠을 못했으니까 직접 한번 체크해봤다.
直接剣を交えてこそ身をもって闘争心を感じられる。
국룰이지.
来るのだ、こちらへ。
가까이 오도록.
ラグーナの戴冠せし者にして、セブンヒルズのチャンピオン、そして至高なるアーシノサに認められしグラディエーターよ。
아르신노사.
お主こそ世と並び立つ存在だ。
야,
セブンヒルズ総督のオーガスタとしてお主に敬意を示す。
인사 방식 치고는 꽤 특이했어요. 그래도 넘어가네? 성격이 좋네. 어.
面倒な礼儀作法を省略した上で分かりやすいだろう。それにセブンヒルズのグラディエーターは言 葉でなく剣を持って互いを理 解す
말 대신 검으로 서로를 알아간다. 이 동네 쉽지 않은 동네인 건 알고 있었는데.
る。だがそういった交流を深める機会はこれからいくらでもある。
그래. 이번에 초대를 계속 우리가 몇 번 전부터 지금, 어?
今回お主を招いた理由は、
육 주 전부터 얘네들이 초대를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죠. 뭐 사냥하러 간다고. 그 얘기를 이제 해주나봐.
世個人として、また総督府の代表として、先日の約束を果たせなかった件について 詫びるため。
아니, <laughs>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데? 그냥 뭐 칼 날렸다가 반갑다 했다가 뭐 사과했다가 뭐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아우구스타.
この度の不手際で狩猟の熱意を損なっていなければ幸いだ。
아, 아 저번에 약속해놓고 왜 안 왔냐 뭐 그거 얘기하나봐. 그때 다른 음료신이 와가지고 그거 해줬잖아. 아우구스타 옛날 얘기해줬잖아. 그때 아우구스타가 왜 못 만나러 왔는지 그거 얘기하나 보네요. 아, 뭐 그래 뭐 중요한 업무 있을 수도 있지 뭐. 사람이 나한테 그렇지 뭐. 음. <laughs> 귀엽네.
その強靭かつ寛大な心、噂にたがわぬ英雄の美徳。
제스처. 음, 알아보시는군요.
さて、まだ狩猟に興味があるのであれば、話を進めたいのだが。
그래, 사냥에 대해서.
狩猟、それはセブンヒルズ人の長きに わたる生存闘争の歴史において特別な行為。
이게 뭐지? 이게 흑조인가 봐. 어, 흑조가 나 그냥 완전 파도 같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약간 그렇네요.
果たすべき責 任でも栄誉を得る機会でもある。
약간 늑대 모양이네, 살짝. 괴물 모양이네.
数百年間、無数のグラディエーターが狩猟から闘技の道へ進み、また狩猟によって輝かしい生涯を終えてきた。
연출적 표현인가? 이미지에서? 찬란한 일생을 바쳤지.
誇 張ではなく、グラディエーターのたぎる血はサングイス狩猟大地に広が り、真 紅の大地を 焼き尽くす。
음. 그래, 얘네들이 검투 경기 여는 이유도 이 주기적으로 열리는 이 사냥 때문에 검투사 키우려고, 어, 자기 병력 훈련시키려고 하는 게 이 검투대회잖아.
我らの祖先は大地に狩り場と防衛線を築いた。今なおそこは黒潮と対峙する最前線なのだ。知っているかもしれないが、サングイス狩猟大地の上空には黒潮雲が漂い続けてい る。
아직 사라지지 않는 흑조 구름이 있다.
リナシータで最初の黒潮が発生して以来、大地は不幸にも黒潮の造物がはびこる温床となってしまった。お主の想像通りだ。 我らの獲物はまさしく黒 潮より生まれし残像。
근데 이거를 사람이 인위적으로 없앨 수가 있나? 흑조 구름 같은 거를?
グラディエーターの刃はセブンヒルズを冒涜する敵にのみ向けられる。
음, 그래서 뭐 흑조의 잔상을 잡으러 가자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もうじき高潮だ。今回はいつも以上に荒れ狂う大波となるだろう。そこで世は一騎当千の強者を求めているのだ。
음,
流血は避けられぬとしても信じている。
뭐 말이 길었지만은 그냥 이번 레이드 한번 같이 참가해달라 뭐 이런 얘기네.
脅迫 者、お主なら決して倒れぬ旗印となってくれると。
근데 뭐 저 말고 다른 검투사들 많을 텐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뭐 소용없죠. 왜냐하면 이번 우승자는 나잖아. 뭐 우승자한테 뭐 한번 도와달라 얘기할 순 있죠. 또 유명 인사니까 내가 초대할 수도 있지.
それには同意しよう。優れたグラディエーターはいくらでもいる。
그렇죠. 훌륭한 인재죠.
だがその中でもお 主は抜きんでた存在。
우승도 했고 월계관도 뭐 쟁취했고
我らを待つのは壮大な狩猟だ。
아까 뭐 아우구스타 검도 막았고.
だからこそお主のような一線を画す強者と肩を並べて戦いたい。当然お主の意向は尊重する。ぜひ考えを聞かせてほしい。
사냥에 참여할 수 있지만 저도 목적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목적이 있긴 하죠. 근데 뭐 수호신이 저기 사냥 언덕으로 가보라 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実に素直だ。
그죠?
それでよい。
그 루파 에피소드 마지막에 수호신이 남긴 그 의지.
しかしお主の目的とは。
맞아 맞아. 수호신이 남긴 물건과 순회의 천국.
パレードパラダイスだと。馬鹿げた名だが、世も耳にした覚えがある。
어, 들어본 적이 있대.
けれども、狩猟の本来の目的は、黒潮の企みを打ち砕くこと。
음,
採取の遺物については、
소시 남긴 물건.
うがちのくさびへ行くがよい。そこは祭 司インペラトルがサングイス狩猟大地に降臨した地でもあり、これまでの狩猟の中心地でもある。
관통의 세기, 지역명인가봐. 어, 임페라토르가 한번 강림을 했었다.
その重 要性から、セブンヒルズの要人でさえ本来は近づくことすら許されん。
강림한 곳이다.
だが、お主の願いとあらば、無論世が実現させよう。
음흠. 절 많이 믿으시는 것 같네요.
信頼を介しているに過ぎぬ。お主の率直な思いに必ずや世は報いよう。互いを信頼してこそ、遠くまで肩を並べて歩めるもの。
음. 그래, 뭐 딱히 믿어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지 뭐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얘기죠, 그죠?
来たる狩猟の日を楽しみにしている。
같이 사냥하러 가는 그건데, 동료인데, 그지?
お主と共に行 動できるとは、世としても光栄だ。
아유, 반갑습니다. 그래. 언제 출발하죠? 당장 출발하죠. 나 재륙해야 되는데.
友よ、焦る必要はない。
아!
忍耐こそ狩人としての第一歩。
인내심을 가지라는데?
セブンヒルズ南東の空に怒涛のような嵐が巻き起こった。
음, 폭풍의 절벽에서 기다린다.
風すさびの崖に集まろう。
아, 거기. 아까 우리 바람에 막혀가지고 못 갔던데 그쪽에서 만나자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무 오픈이 됐네요. 말 걸 수 있네? 어, 체류비는 여전히 장관부에서 책임질 테니 평화를 만끽해라. 곧 폭풍이 몰려오다. 어,
あんまり走るのは。
하긴. 여기는 올 때마다 저렇게 아우구스타가 있을라나? 제안을 받아들여서 포포랑 기다리고 있었다. 바로 컷신으로 넘어가나 봐.
満足満足。
얘 뭐 나와서 먹는 거밖에 안 하냐, 포포야.
こ れで今日の 腹ごしらえ任務も完了。うわ、漂白者、見ろ、 あっちの
애완동물임. <laughs> 동료가 아니라 애완동물임, 포포는.
あれはオーガスタと約束した時間だ。待ち合わせ場所は風すさびの崖。
음.
空。じゃあじゃあ早く行くぞ。
폭풍의 절벽.
いつも通り何かあったら呼んでくれ。絶対一番に助けてやるからな。
아,
はっ。おそらくこっちで合ってるはず。
근데 이거 너무 폭풍 왜 이렇게 수상하게 생겼냐 저거? <laughs> 뭐야 저거?
目 的地が風すさびの崖なら東へお進みください。
어? 누구세요?
その先は栄光の庭ですから。
뭐지? 너는?
お、お望みとあらば私が同行しましょう。
어? 엔피씨인가?
実は我々も同じ場所へ向かっているのです。
풀불 관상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漂白者様。ああ、申し遅れました。
아닌가? 풀불인가? <laughs> 긴가민가하네 이거. 어, 뭐지?
私はグラディエーターのアウィディウス。あなたの武勇は今や皆が知るところ。
아비디우스. 풀불은 아닌 것 같아.
お力になれたら嬉しく思います。
어, 나 말고 이제 참여하러 온 검투사가 있네요.
もちろんです。狩猟は闘技同様、今の地位や不滅の名声をセブンヒルズに築き上げた根幹的存在。この栄誉を辞退するグラディエーターなどどこ にもいないでしょう。
아, 로즈마리처럼 풀불급 엔피씨라고. 아, 하긴. 맞네. 그, 근데 맞나, 맞아. 그, 빵집 개 있잖아.
当 然私も例外ではありません。
쭈쭈 이러는 애. 걔들도 모델링은 이쁘니까.
では行きましょうか。遠路はるばる訪れた尊い客人よ。
뭐 따라가 봅시다. 따라오라네. 그래, 마가레타. 마가레타 이런 애들도 풀불 아닌데 이쁘잖아.
これから大波が来るとオーガスタに聞いた。
総督のおっしゃる通りです。
어이, 숭하다 이거. <laughs>
今年は高潮が例年よ り高い点からも異 常事態と言えるでしょう。
치마 펄럭펄럭 대는 거. 검투사 옷.
しかし残念ながら耳ざとい元老院の方々でさえテトラゴン神殿の向こうから風の便りを聞くことは叶わなかったようです。
바람소리.
さて、これは災いの前触れなのか、あるいは伝説の幕開けなのか。
아, 이 빨리 못 뛰게 해놨어. 무조건 이 속도로 걸어야 돼. 야, 뭐야. 올. 야, 힘들겠다, 얘네들도. 저렇게 대기하고 서 있으면은, 그지?
聞いた？今回は大物らしいわよ。さあ、準備はできた。
어? 뭐야?
よし、こんなもんでいいだろう。
뭐 현기증이 나나 본데?
総督のもとにお連れしたところで私の使命は終わりです。これより我々も大地へ向かいます。黒潮の造物はいつ現れるか分かりませ ん。
음. 아, 저게 흑조 구름 그건가 봐.
あなた の戦いぶりを拝見する機会があれば非常 に嬉しく思います。
어? 아까 뭐 흑조 구름이 있었다 했잖아요, 그죠? 나 뭔 구름인가 했네, 저게.
それでは、グッドハンティング。
<laughs> 굿도 헌팅 그.
漂白者、隊に加わるのだ。
저거 몬헌에서 들어본 것 같은데? 저 대사.
ハンティングホーンが我々の出発を促している。
어. 폭풍의 절벽에서 출발하나요? 그러니까 여기 다리 끊어져 있는데
そう だ。この地より遠征を始める。
하긴 뭐 활공하면 된다 이 소린가? 아, 그거 타고 가나봐. 아, 아닌가? 그래, 절벽이 길이 없는데 아르사, 아르시노사 타고 가나? 근데 우리 말고도 검투사가 있잖아. 저기 어떻게 갈 건데? <laughs> 맞은편까지 활강해야 되나요? 그게 맞긴 해.
はっはっは、勇気を示すのだ、友よ。
용기를 보여달라고? 뭐지?
栄光へ続く道は勇敢な者の足元におのずと開かれる。
그게 뭔 소리니? 뭐 투명다리인가? 사실 길이 있고 그런 건가? 어? 어? 엥? 아, 약간 그리핀이 있나봐. 아니 밑에서 그리핀이 다 대기 중이었음. 얼. 만약에 점프했는데 대기 타고 있던 그리핀 없으면 어떻게 돼?
あれは。
그대로 죽는 건가? 어? 뭐야, 오자마자. <laughs> 아쉬운 거라고? 좀 맛이 아쉽긴 하겠네. 오, 얘 신몹이잖아, 신몹. 새로운 몹. 어, 명조 안자냐프다, 명조 안자냐프.
また美しい音に出会えるかしら。
世話しないやつ。
어, 작네, 생각보다?
あれはコロサウルス、黒潮の造物です。
어, 게이지 차네요. 어, 강공이, 아, 이렇게 차징이 되나봐.
漂 白者様、どうかお気をつけください。
강공. 어, 어!
これしきの痛み。
아, 끝났어. 뭐 쓰기 전에. <laughs> 명조 디노발드. 그렇네. 디노발드네, 딱 생긴 게. 어? 누구야? 아, 윤호. 야, 무기 저거 레전드네. 생긴 거.
まだ 時ではない。
윤호 무기.
放っておくのだ。我々が仕掛けた網に、奴は自ら向かっている。
근데 아까 쟤도 패턴이 좀 쉽지가 않네요. 그죠? 공룡.
この音は。
<laughs> 바로 윤호랑 합류해버리네.
ハンティングホーン、恩返の一種ね。撤収時間も知らせてるわけ。オーガスタ、部下を連れてキャンプに戻る時間よ。
아, 철수다. 철수하라.
分かっている、サトシの女様。先ほどの矢、実に見事なタイミングだった。
야,
ふん。漂白者に免じて今日は素直に受け取っておくわ。
야, 여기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때 공방으로 봤을 때.
サングイス狩猟台地で最もにぎわうグラディエーターの駐屯 地です。
어, 여기 분위기 되게 좋아.
ほぼ全ての狩人がこのキャンプ地を経由して狩り場へ向かいます。
음.
次の狩りに出る前にここでしばし休息を取っておいた方がいいでしょ
다음 사냥전까지는 여기서 쉬어라.
確かに認めざるを得ないわ。なかなかの景色ね。
<laughs> 야, 윤호 모핑이 제대로 들어갔네. <laughs> 몰라고 본 건 아닌데. 아, 그렇구나.
まあ、サトシの女の先人たちが平穏を捨ててこの土地を狩人と共有する道を選んだんだもの。
윤호야.
これくらい反映してもらわないと困るわ。
음흠.
う。お気持ちはわかります。私も恩恵を受けている身として自覚はありますので、このためにテトラゴン神殿が払った犠牲、しかと胸に刻みます。では、そろそろ失礼します。
그래, 아비디오스야. 잘 가라. 아비디오스가 딱 모델링이 한 미아급 정도 <laughs> 모델링인 듯?
前に会ってるけど、改めて自 己紹介 しておくわ。
뭔가 스토리에서 중요한 요소는 맡을 것 같은데 풀분은 아닌 것 같아. 음, 윤호. 어, 되게 이쁘다, 그지?
私はユーノ、テトラゴン神殿のサトシの女よ。
야. 어허. 예언자에게는 예언 능력이 있다고 들었어요. 약간 첫 만남에 이런 순수한 질문 좋죠?
あ ら、なかなか耳が早いじゃない。
その通りだけど、退屈でとっくに飽きちゃったわ。
예언이 재미가 없어? 예언자인데? 어떻게 해야지. 일인데.
それより漂白者、私のためにもっと面白いことでも探してきなさい。例えば、狩猟とかね。
사량?
正直、黒潮との戦いにおいて、私に勝てるグラディエーターはほとんどいない。
어, 실력에 자신감이 있네, 이 친구도. 검투사도 날 이길 수 있는 사람 몇 없다. <laughs>
失礼な目ね。
째려보는 거 봐.
けど気持ちはわかるわ。あまりの輝きに嫉妬してるんでしょ。
아, 자존감이 높아지, 이 친구.
先に戻るわ、オーガスタ。
매력이 있네요, 확실히.
私の輝きに目がくらんで戦いに負けたら悪いもの。
어머나. 자존감 덩어리네, 그냥.
もし 暇になったらテトラゴン神殿まで訪ねてきてもいいわよ。どんな異邦人でも入れるわけじゃないんだから。私の配慮をありがたく受け取っておきなさい。
어허, 알겠습니다. 어, 나중에 얘 만나러 또 가야 되나봐.
あれほど控えめな言うのは珍しい。彼女にとってお主は特別な存在なのかもしれぬ。
자제하는 거라고? 뭐 자제한 게 있니? 원래는 되게 깔보나봐. <laughs>
そうだな。似た者同士だからだろう。
아, 비슷한 점이 있어서 그렇다.
ふん。普段の奔放な様子とは裏腹に、意外と頼りになる仲間。
아, 그래 보이네요, 그래. 아까 만난 그 용은 코로사우루스다.
コロサウルスだ。
아, 케라사우루스가 있고 또 제 이름은 또 코로사우루스야.
アウィディウスの言う通り、あれは黒潮より生まれし残像。
잔상이다.
彼から説明を受けていないかもしれないが、我々が先ほど戦ったコロサウルスは特別だ。奴こそ黒潮の先兵。荒れ狂う本流と共に降臨した最も危険な個体。
음, 가장 위험한 개체다.
これまでも命式はセブンヒルズに手を出そうとしてきたが、ただの一度も成功していない。
음, 저 용이, 음, 공룡이 네임든가 봐.
しかし、それで引き下がるようなものではなかった。不死不滅の黒潮は、創造主、命式レビアタンの意志を体現している。最終インペラトルの力を持つうがちのくさびだけが、黒潮と命式の間のつながりを断ち切り、サングイス狩猟大地の深淵の下に最悪を抑え込むことができる。
관통의 세기. 아무튼 뭐 목적이 똑같네요. 저도 뭐 저기 가야 되고 세기 있는데 가야 되고 관-, 관통의 세기. 이 관통의 세기가 핵심인가 봐. 검은 파도 흑조 구름 이제 떨쳐내는 거.
捕獲や殲滅によって黒潮の造物の周波数を打ち砕く行為を狩猟と呼ぶ。
しかし、うがちのくさびのエナジーが及ぶ範囲は限られている。だからこそ、獲物を正しく葬る必要があるの。
관통의 세기로 유인을 하는 건가?
つまり、うがちのくさびの近くで怪物を狩れば、 黒潮の拡 大も防げるの。
음, 그렇구나. 관통의 세기 근처에서 괴물을 잡는다. 그럼 이제 주파수를 뭐 어떻게 뭐
うん。
확인.
少なくとも、マルーンウッド狩り場で抑えなくてはならん。
붉은 숲 사냥터를 넘어가서는 안 된다.
ティラノスとの遭遇は狩猟隊も予想していたとはいえ、決して望ましくはなかった。
아, 폭군이 아까 코로사우루스 얘기하는 건가 봐.
奴は我々を熟知している。狡猾な獲物。いや、狡猾な狩人と言った方が良いかもしれぬ。
뭐 해야 되는데 우리
待つ。奴がマルーンウッド狩り場に入ってくるまで。
사냥터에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다.
飢えた獣が荒野をさまようとき、いよいよ狩猟の本番が始まる。
음.
総督、元老院の方々が指揮所でお待ちです。
올라온 분들이 지휘소에서 기다리고 있다. 그럼 얘는 지휘소 잠시 가겠네요, 그죠?
おそらく狩猟の計画についてかと。
しばらく席を外す。まずはキャンプを自由に見て回りな がら体を休めるがよい。
그래, 바쁘네. 장관이니까 바쁘지, 그래.
出発のタイミングはハンティングホーンの雄たけびが知らせてくれる。
<laughs> 호각생인가? 그냥 레전드네. 아, 오케이, 오케이.
アビス峡谷の対岸にまで響き渡るほどだ。聞き逃す心配は ない。
어, 소리가 많이 큰가 봐. 약간 민방위 사이렌 같은 그 정도인가? 속삭임? 자, 아무튼 요렇게까지 진행을 했고요. 나머지는 내일, 어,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